안녕하십니까, blackbindy입니다. 오늘은 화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임시적으로 오랜만에 마이크 앞에 섰습니다. 누굴 쏘는 거야? 서로 쏘는 것 같아, 얘는. 아, 죽었다. 여러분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배틀필드 쓰리를 보셨습니다. 그래서 멀티플레이를 켰다는 거. 안녕하십니까, blackbindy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게임 데드스페이스 원입니다. 일단 화질 테스트용으로 촬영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뭐 특별한 뭐 특별한 뭐 없어요. 공략도 아니고 뭐 정규 시리즈도 아니고요. 그냥 플레이하는 겁니다. 지금 제가 이게 너무 무서워가지고 극초반까지만 한 상태고요. 저는 일 회차입니다. 그리고 너무 무서워서 티비도 켰습니다. 빛도 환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남들은 어떻게든 무섭게 하려고 노력을 하지만 저는 어떻게든 안 무섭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전 무서운 건 질색이니까요. 원래 눈앞에서만 하려고 샀던 게임인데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평생 안 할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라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만약에 뭐 반응이 좋거나 재밌거나 하면은 계속 찍을 수도 있는 거고요. 아니면은 오늘로 끝날 수도 있는 거고 제가 그걸 바래요. 키가 기억이 안 난다. 저, 저 거기 저기요? 어, 어, 이게 밟기지. 아, 밟기! 아이씨, 깜짝이야. 아, 잘리셨구나. 후락! 이거 키가 뭐더라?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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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키가 뭐더라? 혁습니다. 저 C 아닌가? 왜 안 되지? 한영키를 눌러볼까요? 어, 야, 죽어, 죽어, 그러다. 아, 조준하고! 하! 아이고. 그렇지! 아, 조준이를, 조준을 했어야 되네, 조준을. 여긴 어디야?
가볼까? 자자라 비밀. Oh my god. 야야, 뭐하니 뭐하니? 야! 하! 오, 이거 왜 무엇이단가 이게. 오메! 오미! 오메 오메 오메, 총알이 없어야. 이거 어찌나 우, 우주잖아 이거. 무기가 이거 하는데 모르겠다. 에이! 살짝쿵! 살짝쿵! 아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라도 쳐먹어. 아유 임마, 이 못난 자식이 뒤질라고. 아유, 그렇습니다. 아유, 깜짝 놀랐네. 너도 뭐 있니? 뭐 있니? 없음 말고. 기기. 저기 뭐가 반짝거리는데? 와우, 현금 카드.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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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자, 문 열고. 제가 원래 배틀필드 쓰리 플레이 영상을 찍고 있었습니다.
Isaac, I've patched into the deck security system. It took some work, but I've got the door to the maintenance bay unlocked.
찍고 있었는데 튕겼어요. 그것도 세 번이나.
The data board should be somewhere inside.
그래서 갖다 버렸습니다. 모던 워페어 쓰리도 제가 좀 지금 문제가 있어가지고 유독 제 컴퓨터에서만, 그래서 그냥 데드스페이스로 하기로 했어요. 이제 저장을. 오! 오! 와우! 우메 세상에. 자, 이런 식이군요 이 게임. 아우, 별로 안 무섭네요. 저, 저장, 저장합시다. 저장. 하, 좋아요, 갑시다. 제 생각에는 이거 정규 시리즈가 될 것 같은데요.
This is Benson, Tram Engineering. I think we figured it out.
Yeah!
Smith killed one.
Yeah!
Listen, forget about shooting him in the body. You gotta cut off the limbs, grab a cutter, anything like that.
여기 길이 아니지? 아, 여기 길 맞아?
Cut him apart.
아, 시끄러워. 말이 많아 진짜. 어, 엘베다. 그럼 엘리베이터에서 나오겠어?
Isaac, it's Kendra. It looks like the door to the storage room is locked.
잘한다는 짓이다.
There should be a key somewhere in the maintenance bay.
아니돼요. 목표 제외. 뭐야?
어, 어, 뭔 소리야? 아유, 저기서 또 멀리서 또. 넌 뭐니? 아니지? 아, 이거, 이거 맞추라고? 헝! 나이스 샷. 아, 없어! 없어, 없어! 느리게 하는 거 없어! 네 목숨도 없어. 너 모가지도 없어. 현금카드. 아, 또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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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내 이름은 빈디. 내 얘기 한번 들어볼래? 제발 끝이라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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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 다리! 오케이 오케이. 또 있니? 에이 설마. 느낌이 안 좋은데? 이거 이렇게 해야지만 장전이 되는 건가? 그럼 너무 불편한데. 지금 내가 찬물, 더운 물 가릴 때가 아니야. 다 먹어야 돼. 난 거지니까. 나는 거지니까 건강하니까. 어, 왜 이렇게 프레임이 낮아져 갑자기. 나올 때가 됐다! 나와라! 뛰어가면 나오겠지? 아! 뭐 어디야? 저기서 나오나? 나와라 참기. 아! 우와! 와! 어, 이거 먹을래요. 어디 가셨어? 먹었냐? 오! 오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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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 신나. 타는 거 맞냐? 뭔가 잘못한 거 같은데? 저, 저기요. 저기요. 아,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정말? 장담해? 네가 안 죽었다고 장담해! 자식. 이래봬도 나 아이팟 버전 데드스페이스 다 깬 사람이야. 하하. 자랑스러워. 이 대가리 자식. 가자. Oh yeah baby. 아이고 내 총알.
분위기가 네가 혼자가 아닌 것 같은데? 는 페이크. 어, 걸. 아, 죽어 임마, 죽어. 말이 많아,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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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음, yeah, I know. 음, 나와봐. 거슬리니까. 장전 안 해도 되고, 얘 돌아가는 거지? 이게 뭐냐, 이거는? 어, 뭐야, 뭐야, 뭐야. 안녕? 짠, 짠, 빰. 다 죽은 건가? 그런가 보네. 어, 장전이 근데 이 상태에서 안 돼? 아, 가만히 있어야 되는 건가? 은근 불편함. 뽕. 오케이, 플라즈마. 좋아요. 차라리 데드스페이스 원을 아니다. 근데 이게 또 투는 사람들이 너무 많이 해가지고 내가 만약에 할 거면 원부터 하는 게 나을 텐데. 이게 예정에도 없던, 아, 야, 왜 이렇게 진짜 안 죽는다, 못 맞으면은. 괜히 예정에도 없던 데드스페이스가 시리즈로 만들어지게 생겼는데, 이러다가. 모르겠네요, 일단 그거는. 아, 근데 솔직히 데드스페이스는 만들만 하긴 해. 요. 재밌긴 하거든. 퀄리티 있고 무섭고 하니까 괜찮긴 한데 제일 큰 문제점은 너무 무섭다는 거. 허허. 하하. 나는 무섭지 않아. 나는 무섭지 않은데 달려가면 나온다. 하! 아이씨, 왜 안 나와? 아, 야, 안 나오는 게 더 무서워. 뭐 어쩌라는 거야, 이제는. 나와라. 아니 말고 여기서 나오겠네. 야, 나와. 아, 알겠다. 이거, 이거 이용하고 나오면은 나온다. 왜냐? 아이팟에선 그랬거든. 아, 기다려봐요. 그러니까 그 전에 좀 먹을 걸 다 먹어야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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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왜 벌써 목표를 달성하고 난리야. 더 무섭게. 이거 그래픽이 원래 이런가? 이상한데? 일단 들어갔다 나와보자.
어디 한번 볼까. 나노 회로 수리, 플라즈마 커터, 알아이지, 감속 장비. 좋아요. 일단 플라즈마 커터, 저는 무조건 데미지 바를 믿기 때문에 데미지 올리고요. 이 한글화를 하다 말어. 용량? 용량은 아직은 좀 성급한 것 같으니까 일단은 보류. 어, 어디 보자. 음, R I G 띠링 띠링. 아, 아씨, 에어타이머 필요 없는데. 차라리 감속장 뭐 이래 이거. 일단 밀어둡시다. 굳이 지금 써야 할 필요는 없고요. 그리고 옆에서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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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안 나와? 그게 더 무서워. 일단 옵션에 가서 그래픽 옵션을 좀 보겠습니다. 역시 살아있는 방송. 살아있는 방송, 깨어있는 방송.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다 했었어. 이거 다 돼 있는 거야. 원은 별로 그래픽이 좋진 않구나. 나와라. 휘리릭 뿅. 아, 깜.
That's it, Isaac. Take the board back to tram control and slot it into the computer array. That should get the tram system back online.
아, 저거 터트려야 되는데. 야, 그래도 역시 떠들면서 하니까 그냥, 그냥 할 때보다 훨씬 덜 무섭긴 하네. 고마워요, 여러분. 하하. 여러분 덕에 조금이라도 덜 무서워졌어요. 근데 정말 조금만. 정말 조금만. 네가 안 죽었다고, 아니, 네가 죽었다고 장담하니? 어야! 어! 아! 알면, 알면서 쫄았어. 와. 와, 진짜, 아, 너무 뻔한데 놀란다, 이거는. 와. 와, 이게 뻔한데 놀랄 수밖에 없어. 와. 아, 깜짝이야. 아, 제가 지금 생각, 아, 잠깐만. 생각하는 정규 시리즈가 이제 한 두세 개 있거든요, 이미? 이제 리뷰랑, 어! 얜 또 뭐야? 리, 리, 리뷰랑, 어, 이제 에피소드 투 공략 동영상이랑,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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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또 다른 거 하나를 이제 혼자 생각하고 있는 것까지 해서 두어 개가 있는데 왠지 왠지 데드스페이스가 추가될 것 같아요. 설레이고 있죠. 오예. 가기가 무섭네요. 이 구간만 넘기고 끄겠습니다. 테스트 영상인데 너무 만끽하고 있어 나 지금. 아, 얘는 아니야. 뭐야? 여기 아니야? 아, 여기? 뭐가 지나갔는데 난 뒤를 돌아보지 않을 거야. 그게 더 무섭거든. 오! People! Human! 뭐야? 무슨 상황이야? 일단 저장. 뭐 저장은 아까 했던 데다가 하면 되겠죠? 뭐야? 아, 예, 뭐, 네. 갑자기 왜 물어보는 거야, 새삼스럽게. 뭐야, 왜? 아, yeah!
Computer now online.
You got it! Yep, I got it! And 호출!
Shipwide tram system reinitialized. All trams now operational.
니네 여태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기다리기만 했니, 그러면?
Tram arriving at flight deck station.
헐, 야, 나는.
Quarantine lifted.
나는. 저기요, 저는요.
All right, we're on board and heading for the bridge.
야!
Good work.
이보시게 깜둥씨.
Strange. The quarantine just lifted.
Whatever was in the flight lounge must have left. That's lucky for us. Isaac, get back to the Kellion and prep it for launch.
우린 브릿지를 확인해보고 합류할 테니까.
We'll find out what we can from the bridge and meet you there.
하하.
If we live that long. You're out of your league, Hammond. This is suicide. We're going to die out here.
Your lack of confidence in me is duly noted, Miss Daniels.
아니.
But I have a mission to complete, and that's exactly what I am going to do, with or without you.
침착해.
Do we understand each other?
침착해.
Just get us out of here alive.
Alright. 그게 다야? 무책임한 인간들. 자, 일단 blackbindy의 데드스페이스 원 플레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정규 시리즈로 만들게 된다면 그때 찾아뵙도록 하죠. 아이고, 힘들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다른 영상으로 또 찾아봬요. 왜냐면 난 수능이 끝났으니까! 자유인이다! 안녕히 계세요.